지수의 사칙연산 상급 문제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문제 속에 뭐가 쓰였어요? 2의 마이너스 10승, 그죠? 뭐 2의 마이너스 1승 뭐가 쓰였어요? 지수가 쓰였죠. 이 지수와 연관된 식이에요. 하나의 식. 그럼 결국은 더하기 빼기를 해야지 답이 나오겠죠. 자, 그럼 원래 더하기라는 것은 시그마라는 연산자가 있어요. 그럼 이 시그마를 풀려고 일반항을 한번 써봤어. 이거 일반항 쓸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k가 뭐 1부터 어디까지 개수가 이거 몇 개요? 21나요? 21개. 자, 요거 바뀌죠. 그죠? 1 대입하면 이거니까 2에 k-11에 플러스 1분의 2 썼어. 근데 시그마 풀라니까 앞에 있는 함수 있죠. 이 함수를 풀 수가 없어. 그러면 결국 시그마 입장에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뭐 입장에서? 지수의 사칙연산 입장에서 접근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일단 이런 틀이 잡혀야 돼요. 이런 문제를 아이디어는 어디서 푸느냐? 틀이 잡히면 아, 이거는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어떠한 뭐가 확실한 방향이 설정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수가 쓰였으니까 이런 틀이 일단 잡혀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지수의 성질에는 개념 차원과 응용 차원이 있는데 지금은 지수들의 뭐에 대한 얘기야? 제곱근이나 지수의 뭐에? 사칙 연산에 대한 얘기예요. 이쪽 부분이야. 그러면 제곱근이나 지수의 사칙 연산은 자, 잘 보세요. 두 가지 차원으로 가야 돼. 첫 번째 1번 더하기와 빼기, 2번 곱하기와 나누기가 있어요. 더하기와 빼기는 무조건 밑이나 지수가 같아야 돼요. 같은 경우만 풀 수 있어. 곱하기와 나누기는 밑만 같아도 되고 또는 지수만 같아도 풀 수 있어. 이때 뭐 쓰면 돼? 자, 지수 법칙을 쓰면 되겠죠. 더하기와 빼기인 경우는 다 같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2의 3승 더하기 만약에 2의 5승이다. 이 자체로는 계산이 안 돼. 계산을 하려면 같게 만들어야 돼. 2의 5승을 2의 3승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럼 내려가니까 얼마야? 4 곱하기 2의 3승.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럼 이제 묶으면 되는 거야.
2의 3승으로 묶으면 1 더하기 4니까 얼마? 5 곱하기 2의 3승. 이렇게 가는 거야. 아, 더하기와 빼기는 뭐가 같아야 된다? 밑도 같아야 되지만 지수가 이렇게 틀리면 안 돼. 이렇게 바꿔야 돼. 그러면 얘는 계산이 가능한 거야. 2의 3승과 4 곱하기 2의 3승은 계산이 가능해 안 가능해? 밑과 지수가 같은 얘네들이 계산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시그마가 안 되니까 지수의 성질로 가야 되겠죠. 그럼 이게 21의 항이 돼요. 여기도 있고 여기 점점점 찍어놨죠. 2의 마이너스 9승 플러스 1분의 2. 그럼 얘네들 21가 계산을 했을 때 밑과 뭐가 같아야 돼? 밑과 지수가 같아야 되는데 이게 그럴 경우가 있어요? 거의 없죠. 이렇게 이런 걸 계산해갖고 밑과 지수가 같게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얘는 결국 지수의 형태로 나오는 게 아니라, 아, 얘는 이제 지수에서 물 건너갔어요. 그럼 얘는 21가 만약에 있다. 그럼 어떻게든 간에 얘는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어야 돼. 어떤 형태? 뭐 분수가 됐든 정수가 됐든 자연수가 됐든 이런 형태로 나와야 되겠죠. 지수, 무리수 형태는 안 되겠죠. 왜? 만약에 지수의 사칙 연산 있죠. 여기서 시험 문제를 냈다면 여기 있는 애들은 같은 꼴이 나와야 돼. 설령 두 개를 계산해도 같은 꼴이 나와야 돼. 근데 그런 꼴이 나올 확률이 엄청나게 적죠. 그래서 여기는 지수의 사칙 연산을 쓰되 이러한 큰 틀의 더하기 빼기는 아니란 얘기예요. 자, 그럼 얘는 이제 아이디어 생각났어. 아, 얘네들은 정수로 갈 거다. 그럼 답을 고르더라도 벌써 21네. 에이, 얘겠네. 확률 높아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가보자고. 하나 자체로는 의미가 없어. 그러면 21를 한꺼번에 못하니까, 한꺼번에 하면 시그마를 쓰면 되겠죠. 못하니까 연관 있는 두 개를 한번 해보자. 자, 2에 마이너스 10승 플러스 1분의 2 한번 더 해보자. 2에 10승 플러스 1분의 1이죠. 자, 얘를 좀 정리를 하자. 위아래 2에 10승을 곱해보세요. 이렇게 곱할 수 있죠. 그럼 얘는 1이죠. 얘는 2의 10승이죠. 2의 10승 플러스 1분의 2 곱하기 얼마? 2의 10승 더하기 얘 2의 10승 플러스 1분의 얼마? 요거 2예요. 다 2죠. 2야. 묶이네. 2의 10승 플러스 1분의 2로 묶어보세요. 2의 2로 묶으면 2의 10승 플러스 1이죠. 알고 보니까 지네들끼리 없어져. 그러니까 두 개를 합치니까 두 개를 합치니까 뭐가 나와? 2가 나와. 그럼 똑같이 2의 마이너스 9승 플러스 1분의 2 더하기 2의 9승 플러스 1도 뭐가 나와? 2가 나오겠죠. 그럼 21야. 그러니까 10개가 짝을 짓겠죠. 그죠? 10개가 얼마 나와? 2 나올 거고, 중앙에 있는 값 요거죠. 모든 수의 영승을 2니까 1 플러스 1분의 얼마? 2네. 얘는 1이네. 1이겠죠. 그래서 답이 얼마다? 21이다. 그죠? 그래서 답 몇 번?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근데 이런 방법을 어떻게 생각해낼 수 있느냐? 아, 지수에서 냈는데 첫 번째는 제일 먼저 시그마부터 가야 되는 거예요. 시그마에서 못 풀어. 그럼 결국 지수에서 냈는데 지수에서 만약에 얘네들이 더하기로 돼 있다 보니까 밑과 지수가 같은 꼴이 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면 결국은 얘네들은 지수로 남는 게 아니야. 그럼 지수 법칙을 써갖고 있죠. 연관성 있는 거 써보니까 다 정수 뭐로 가? 2로 가야 안 가요? 쉽게 가죠. 그러니까 이런 아이디어 있죠. 아, 이런 틀만 잡히면 당연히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건 틀 잡는 게 관건이에요. 이 틀에서 벗어나면 더하기는 이룰 수밖에 없다. 그 틀 갖고 풀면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